오즈의 마법사 구 장 두 번째 영상입니다. 양철나무꾼은 들쥐 한 마리가 살쾡이한테 쫓기는 것을 보고 도끼를 내리쳐서 살쾡이를 두 동강이를 냈어요. The field mouse, 그 들쥐가 now that it was freed from its enemy. 자, 여기는 that 이하와 같은 지금 이런 뜻인데요. 그 들쥐가 자기의 적인 살쾡이에게서부터 was freed, 수동태죠. 자유롭게 된 지금 stopped short, 갑자기 멈춰섰어요. 들쥐가 이제 살쾡이한테서 벗어나게 되니까 도망치던 걸 멈췄다는 겁니다. And coming slowly up to the woodman. Coming 분사구문이에요. 때, 이유, 양보 조건 중에 때 동시 상황입니다. 양철나무꾼한테까지 천천히 오면서 he said, 그 들쥐가 말했어요. In a squeaky little voice, 찍찍거리는 작은 목소리로 Oh, thank you. 아, 감사합니다. Thank you ever so much. 참으로 너무 많이 감사합니다. For saving my life. 내 목숨을 구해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드려요. 정리하겠습니다. 이제 자기의 적인 살쾡이에게서 벗어나게 되자 그 들쥐는 갑자기 멈춰섰습니다. 그리고 나무꾼에게로 천천히 다가오면서 찍찍거리는 작은 목소리로 그 들쥐는 말했습니다. 아, 감사해요. 제 목숨을 구해주셔서 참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Don't speak of it. 거기에 대해서 말하지 말아요. I beg of you. 내가 당신에게 부탁해요. 내가 당신한테 부탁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말하지 말라는 거죠. 천만에요. 별 말씀을요. 이런 뜻이에요. Replied the woodman. 나무꾼이 대답했습니다. I have no heart, you know. 나는 심장이 없어요. 아시겠어요? So I am careful to help. 그래서 나는 돕도록 신경을 쓰고 있어요. Who 이하와 같은 모든 사람들을 돕도록. Who may need a friend. 조동사 may는 뭐뭐일지도 모른다는 가능성을 나타내는데요. 친구가 필요할지도 모르는 모든 사람들을 돕도록 신경 쓰고 있어요. 신경을 쓴다는 것은 도와주려고 애를 쓴다는 거죠. Even if it happens to be only a mouse. It는 those를 받은 건데 그 많은 사람들 중에 하나가 happens to, 혹시 뭐뭐일지라도, 그 중에 하나가 혹시 겨우 쥐 한 마리라 해도, 그러니까 누구든지 도우려고 애를 쓰는데 그게 겨우 쥐 한 마리라고 해도 나는 다 도우려고 애를 쓰니까 너무 고마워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정리하겠습니다. 천만의 별 말씀을요. 나무꾼이 대답했습니다. 나는 심장이 없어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나는 친구가 필요할지도 모르는 사람은 모두 도우려고 신경을 쓰는 거예요. 비록 그게 겨우 쥐 한 마리라 해도 말이죠. Only a mouse. 겨우 쥐 한 마리라니요. Cried the little animal indignantly. 그 작은 짐승 들쥐가 분개해서 소리쳤어요. Why, I am a queen. 아니, 나는 여왕이라고요. The queen of all the field mice. Mice는 mouse의 복수형이에요. 모든 들쥐들의 여왕이라고요.
Oh, indeed. 아니 저런, said the woodman, making a bow. Making 분사구문의 때 동시 상황입니다. Make a bow는 절하거나 목례하는 거예요. 나무꾼이 아니 저런 하면서 목례를 했어요. 이거 참 몰라보고 실례했습니다. 이런 뜻이죠. Therefore you have done a great deed. 그러니 당신은 위대한 행동을 한 거예요. 시제는 have done, 현재 완료예요. 현재 완료는 과거의 사건에서 비롯된 현재 상태를 강조합니다. 위대한 일을 했다는 것은 들쥐의 여왕을 구했다는 건데 그 사건은 지금이 아닌 아까 전, 즉 과거에 일어난 거죠. 그런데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그 사건에서 비롯된 현재 상태, 당신의 업적이 대단하다는 거예요. 그냥 들쥐가 아니라 여왕을 구한 건데 그러니 당신은 위대한 일을 한 거예요. As well as a brave one. As well as는 뭐뭐에 더하여, 뭐뭐뿐 아니라 이런 뜻인데요. 용감한 one, deed를 받았어요. 당신은 용감한 행동을 했을 뿐 아니라 위대한 행동을 했다는 거니까 어느 쪽이 강조가 되는 거냐면 위대한 행동 쪽이 강조가 되는 거예요. In saving my life. 내 목숨을 구해준 데 있어서. 즉 당신은 평범한 들쥐가 아니라 들쥐의 여왕을 구해준 것이니 내 목숨을 구해준 것은 용감할 뿐 아니라 위대한 일을 한 거라는 거예요. Added the queen. 들쥐의 여왕이 말을 덧붙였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아니 저런, 나무꾼은 말을 하면서 목례를 했습니다. 그러니 당신이 내 목숨을 구해준 것은 용감한 행동일 뿐 아니라 위대한 일을 한 거예요. 여왕이 말을 덧붙였습니다. At that moment, 바로 그 순간, several mice were seen running up. Mice가 mouse의 복수니까 several mice는 쥐 몇 마리고요. see나 hear 다음에 명사 그리고 동사의 ing형이 나오면 명사가 동사하고 있는 것을 보거나 듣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는 were seen 수동태가 돼 있어요. 이거를 일단 능동으로 고쳐보면 were seen이 과거니까 saw several mice running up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쥐 몇 마리가 달려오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렇게 되는데 이게 수동이 됐으니까 쥐 몇 마리가 달려오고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As fast as their little legs could carry them. As, as. 그 쥐들의 작은 다리가 자신들을 옮겨올 수 있는 만큼 빨리 달려왔다는 거예요. 쥐들이 작은 다리로 있는 힘껏 달려왔다는 겁니다. And when they saw their queen, 그리고 그 쥐들이 자기들의 여왕을 보았을 때 they exclaimed, 쥐들은 소리쳤어요. 정리하겠습니다. 바로 그 순간 쥐 몇 마리가 짧은 다리로 있는 힘껏 달려오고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 쥐들이 자신들의 여왕을 보았을 때 그들은 소리쳤습니다.
Oh, Your Majesty, 오 폐하, we thought, 우리는 that 이하라고 생각했어요. You would be killed. 폐하께서 죽임을 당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How did you manage to escape the great wild cat? 폐하께서는 어떻게 manage to 해내셨나요? 그 커다란 살쾡이를 어떻게 벗어나셨나요? They all bowed so low to the little queen. 그 쥐들은 작은 여왕을 향해서 너무나 낮게 허리를 굽혀서 절을 했어요. 다음에 that가 나왔죠? So that. 너무 so 이하해서 that 이하하다는 so that 구문입니다. 쥐들이 너무나 낮게 허리를 굽혀서 절을 하는 바람에 they almost stood upon their heads. 거의 자기네들 머리 위로 섰다는 건데 머리가 땅에 닿도록 허리를 굽히다 보니까 거의 물구나무를 선 것처럼 보였다는 거예요. 정리하겠습니다. 오 폐하, 우리는 폐하께서 죽임을 당하실 줄 알았어요. 그 커다란 살쾡이에게서 어떻게 벗어나실 수 있었나요? 그 쥐들은 모두가 작은 여왕을 향하여 너무 낮게 허리를 굽혀 절을 하는 바람에 그들은 거의 머리가 땅에 닿을 지경이었습니다. This funny tin man, 이 기이하게 생긴 양철 인간이, she answered, 여왕이 대답했어요. Killed the wild cat and saved my life. 주어인 양철로 만든 사람이 동사 일 번 살쾡이를 죽이고 동사 이 번 내 목숨을 구해줬어요. So hereafter you must all serve him. 그래서 이후로는 you must. 조동사 must에는 두 가지 뜻이 있죠. 뭐뭐를 해야 한다는 당위성의 뜻과 뭐뭐에 틀림없다는 강한 추측의 뜻이 있는데요. 여기서는 꼭 뭐뭐를 해야 한다는 당위성의 뜻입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저 양철로 만든 사람을 섬겨야 해요. And obey his slightest wish. 자, 여기는 must serve, must obey 이렇게 연결돼요. 여러분들이 저 사람을 섬기면서 그 사람의 slightest, slight의 최상급이에요. 가장 작은 바람도 obey, 복종하고 따라야만 해요. 저 사람을 내 생명의 은인으로 섬기면서 저 사람이 원하는 게 있으면 아무리 작은 거라도 다 들어줘야 한다는 겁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이 기이한 양철 인간이 살쾡이를 죽이고 내 목숨을 구해주었어요. 여왕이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이후로는 여러분들 모두가 저분을 섬기고 저분이 바라는 것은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들어줘야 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